안녕하세요. 오늘은 점령전을 해볼 겁니다. 여태까지 제가 올린 영상 약팔이 한 몬스터 좀 써볼 거고요. 루핑 길드와 스노우를 만나는데, 스노우 길드하고는 거의 자매 길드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 방덱을 보면은 다 이방덱이에요. 루핑 길드도 네, 불안우 물브라 풍나찰로 도배되어 있습니다. 자, 스노우 길드를 <laughs> 뚫어볼게요. 어, 자매 길드니까 괜찮겠죠? 네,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공덱으로 가보겠습니다. 갑시다. 을보라, 이게 불 스나가 안 맞으면 되는데, 네, 어차피 보호가 두 개 있어서 단단한 모습이고, 반각이 이 친구한테 걸렸네요. 이러면 안 되는데, 가장 무서운 불안우를 먼저 제거하겠습니다. 이렇게 잡고, 음, 평타로 일단 잡고, 그 다음에 협공으로 풍나차를 잡아봅시다. 후잇. 네, 풍나찰 보내고요. 이렇게 한번 뚫었습니다. 그 다음은 바로 어제 팔았던 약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가봅시다. 깨우고요. 반각을 겁시다. 두둥. 올 반각 걸렸죠? 그 다음에 초청남 발도술. 깔끔히 두 마리를 잡아버립니다. 세 번째는 제가 자주 쓰는 공덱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살짝 불안해요. 예. 원래 물브라 아니고 비카우거리면은 쉬운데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일단 지피사 했네요. 그 다음은 물의 적 불사제 비스타물을 써볼 겁니다. 가봅시다. 이것도 불사제가 턴을 못 먹으면은 좀 불안할 수 있거든요. 못 먹었네요. 아, 운이 다른 건가? 얘가 왜 턴 먼저냐? 어차피 초청남이 메인이니까 이렇게 반각을 걸고요.
아, 이거 살았어야 되는데. 물보라가 폭주로 되게 빠르네요. 역시 강합니다, 이엄님. 불사제 룬이 빠져있었나? 불사제가 백칠십삼인데 폭주 물보라한테 졌네요. 그럼 저도 똑같은 방, 공덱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번엔 이겨야 되는데 제발. 어, 폭주 아니었나? 내 신속 물보라보다 빨라? 그럴리가. 개읍을 하는 게 낫나? 개읍을 할게요. 단단하다. 네, 이거 잡혔죠? 어, 예, 폭주로 잡았네요. 다행이다. 이번 판까지 졌으면은 큰일 날 뻔했는데 다행히 이번 판은 이겼습니다. 내가 아까 잘못 봤나? 폭주 물보라로 생각했는데 신속이었나 보다. 이제 제가 준비한 몬스터들이 많이 없어졌어요. 이번에는 차부 빛도술로 가보겠습니다. 아, 제가 빛도술이 지금 반격이라 좀 불안하거든요. 지금 의지가 안부 불차밖에 없습니다. 원래 빛도술까지 보호 의지로 달았으면은 좀 더 수월할 수 있습니다. 근데 룬 바꾸기가 귀찮으니 그냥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운이에요. 물보라가 일 못하길. 이 정도면은 잠깐만. 아, 이 정도면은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아요. 물보라 폭주가 상당한데, 오, 상당합니다. 이, 역시 이 게임은 운이에요. 운이 좋아야 이깁니다. 어, 다행이다. 사실 비카우걸이 나올 줄 알고 암늑인도 준비하고 그랬는데, 아, 비카우걸 방덱이 없어가지고 참 난감하네요. 마지막에 스노우 쪽 방덱이 사라져서 네, 루핑길드 쪽 방덱에 왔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한번 더 뚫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뚫어보겠습니다. 불네파가 캐리할 거라 믿습니다. 이게 풍나찰룬 잠깐 옮겼거든요. 가봅시다. 네, 이번에 빗느긴이 제게 신속이라 매우 빠릅니다. 암늑인이 잤네요. 이렇게 해서 풍나차를 빠르게 잡읍시다. 와우씨, 불안한데 상당한 운이 필요합니다. 지금 풍나차는 잡았고요. 지금 회브리도 있어가지고 불네파가 일을 못해요. 여기서는 쉴드를 까겠습니다. 쉴드를 까고, 네, 한 대 치고요. 힐하고, 불네파는 피가 낮아지면은 딜이 세집니다. 오케이. 개업! 개업을 해야 됩니다. 독독. 지금 충분히 많이 세졌거든요, 불네파? 어, 일단 잡았습니다. 브라누. 어, 제발. 마무리! 이야, 잡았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브라누와 풍나찰, 물브라 방덱을 뚫어보았습니다. 두 번의 공실은 있었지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멋진 파란 하늘 위로 나르는 마법 융단을 타고 이렇게 멋진 초록 바닷속을 달리는 플라이강 자동차를 타고.